아직도 과거의 일 때문에 마음이 괴로우신가요? 그렇다면 당신은 과거에 갇혀 있다는 증거입니다. 마음이 과거에 갇혀 있으면 불행할 수밖에 없습니다. 기억의 감옥 속에서 사는 것이니까요. 우리는 현재를 살아야 합니다. 바로 지금 현재가 가장 중요하니까요. 과거는 이미 다 지나가 버리고 이미 없는 일입니다. 그러니 그때 그 일, 이제는 그만 놓아버리세요. 오늘은 부처님께서 알려주신 현재를 사는 법에 대해 배워보겠습니다.
일부. 과거는 이미 지나가고 없다.
우리는 종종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때 왜 그렇게 했을까? 그 말을 왜 했을까? 그때 그런 일이 없었더라면. 우리의 몸은 현재에 있지만 마음은 종종 과거의 어떤 장면 속에 머물러 있습니다. 불교에서는 이것을 망상이라고 부릅니다. 과거의 일들은 이미 다 지나가 버리고 없는 일이기에 헛된 생각, 즉 망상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지금은 존재하지 않는 마음속 과거의 장면을 계속 붙잡고 있으면 마음이 행복하지 못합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과거에 연연하지 말고 미래를 걱정하지 말라. 오직 현재의 일에 전념하라.
과거는 이미 지나가 버려서 없는 것입니다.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아서 없는 것입니다. 있는 것은 오로지 바로 지금, 현재뿐입니다. 지금 우리가 붙잡고 있는 과거의 기억은 현재에는 없는 이미 사라진 그림자와도 같은 것입니다.
2부. 왜 우리는 과거를 놓지 못하는가?
우리의 마음 속에는 번뇌에 물든 거짓 자아, 즉 에고가 살고 있습니다. 이 에고는 과거를 먹고 살아갑니다. 그래서 에고는 과거를 놓지 않으려고 하지요. 그래서 에고는 자기가 생존하고자 과거의 온갖 기억들을 계속 생각하려 합니다. 심지어 불행한 기억일지라도 말이죠. 불행한 기억이 계속 생각나서 괴로우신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그 이유가 바로 에고 때문입니다. 에고는 당신 자신이 아닙니다. 동일시 하지 마세요. 에고는 당신이 괴롭건 말건, 에고는 자신의 생존을 위해서 계속 과거라는 기억을 떠올리려고 합니다. 그런데 그 에고에 힘을 주는 것은 당신입니다. 당신이 그 에고를 자신이라고 여기니까요. 이것이 가장 큰 문제이며 당신이 반드시 깨부숴야 할 착각입니다. 에고는 과거이고 당신은 현재입니다. 에고에 속지 말아야 합니다. 여러분의 마음 속에는 번뇌에 물든 에고가 있다는 사실을 아셔야 하지요. 우리가 알고 있는 나 또는 자아라는 것은 단지 과거라는 기억의 다발입니다. 기억, 즉 생각 속에 나가 있을 뿐입니다. 그래서 내면에서 나를 아무리 찾아봐도 결코 발견되어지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부처님께서는 무아를 말씀하셨습니다.
나라고 할 만한 것은 없다. 모든 것은 변하고 흘러가며 어떤 것도 고정된 실체가 아니다.
3부. 과거를 내려놓는 첫걸음, 알아차림.
과거를 놓아주는 방법은 억지로 잊으려 하는 게 아닙니다. 잊으려는 노력은 오히려 그 기억을 더 강하게 만들지요. 불교에서 말하는 방법은 알아차림입니다. 기억이 떠오를 때 그것을 밀어내지 말고 그냥 이렇게 보세요.
지금 내 마음에 과거의 장면이 떠오르고 있구나.
그것이 전부입니다. 그 기억이 실제가 아니라 지금 떠오르는 생각임을 알아차릴 때 그 순간 마음은 과거에서 벗어납니다. 과거의 기억을 떠올리는 것이 바로 생각입니다. 이것이 바로 기억과 생각의 관계지요. 좋은 기억이건 끔찍한 기억이건 모든 기억들은 단지 기억일 뿐 그것이 실제가 아님을 반드시 알아야 합니다. 그러나 현재 내 마음 속에 떠오른 과거의 기억을 진짜라고 여기기에 과거의 그 괴로운 경험을 현재에도 똑같이 겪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완전히 불필요한 고통을 겪는 것이니 반드시 기억과 생각의 실체를 제대로 알고 그로 인한 모든 괴로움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기억과 생각의 정체를 아는 것. 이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기억과 생각은 모두 과거의 산물들입니다.
4부. 지금 이 순간을 살라.
부처님은 늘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지금 이 순간을 살라. 지금 이 순간의 마음을 관찰하라. 거기서 진리가 드러나리라.
우리가 과거에 얽매이지 않고 현재를 충실히 살아가고자 한다면 마음이 언제나 깨어 있어야 합니다. 깨어 있는 채로 내 마음이 어디에 머무는지 항상 알아차리고 있어야 합니다. 내 마음이 과거에 머무는지 아니면 미래에 머무는지 아니면 현재에 머무는지를 살펴야 합니다. 마음을 현재에 머물게 해보세요. 그럼 어떤 현상이 나타나는지 아시나요? 모든 생각이 멈춥니다. 다시 말해 과거나 미래가 사라집니다. 그리고 생생한 바로 지금 현재만이 있을 뿐입니다. 이것이 깨어있는 상태입니다. 우리는 이런 생생한 깨어있는 상태로 살아가야 합니다. 이게 행복이니까요. 마음이 지금 여기에 머문다면 그 어떤 고통도 없이 그저 평화롭기만 할 뿐입니다.
5부. 지금을 사는 연습.
지금 나의 몸이 뭘 하고 있는지 알아차리십시오. 어떤 행동을 할 때는 행동을 한다는 것을 알아차리고 말을 할 때는 말을 하고 있음을 알아차려야 합니다.
몸의 모든 행위를 깨어있는 채로 바라보십시오. 이것이 바로 현재에 깨어있는 연습입니다. 그리고 내 마음 속에서 일어나는 일들에 대해서도 알아차려야 합니다. 생각이 떠오르면 생각이 떠오른다고 알아차려야 하지요. 생각이 일어났구나 라고만 알아차리세요. 그 생각을 붙잡지도 밀어내지도 마세요. 그저 알아차리고 흘러왔다가 흘러가게끔 내버려 두세요. 이것이 바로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알아차림 그리고 놓아버림의 수행입니다.
6부. 과거를 놓을 때 오는 자유.
과거를 놓는다는 건 그 일을 부정하거나 억지로 잊는 게 아닙니다. 과거의 모든 일은 이미 다 지나가 버리고 없고 그저 기억으로만 남아있음을 이해하는 것입니다. 과거의 모든 기억들은 진짜가 아닙니다. 그저 기억일 뿐입니다. 과거 그때와 지금 현재는 전혀 다릅니다. 안 그런가요? 그래서 지나간 과거는 진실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미 모든 게 다 변해버렸으니까요. 안 그런가요? 과거의 모든 기억은 단지 기억임을 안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그 어떤 괴로운 과거의 기억이 떠올라도 우리는 그것을 미소 지으며 바라볼 수 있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기억과 생각으로부터의 자유입니다.
이때는 생각이 떠오르건 말건 상관없이 언제나 마음은 행복한 상태로 머물게 됩니다. 그래서 과거, 기억, 생각의 정체에 대해 명확히 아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7부. 지금 이 순간이 해탈의 시간이다.
지금 이 말을 듣고 있는 당신, 이 순간이 바로 현재입니다. 그 어떤 지나간 과거도 아직 오지 않은 내일도 여기에는 없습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이 숨쉬고 느끼고 존재하는 바로 그 자리. 바로 지금 현재가 바로 깨달음, 해탈의 자리입니다. 과거는 지나갔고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습니다. 오직 지금만이 있을 뿐입니다. 이제 과거의 모든 일은 놓아주세요. 그것들은 이미 강물처럼 흘러갔습니다. 지금 이 순간의 생생함 속에 당신의 마음이 편안히 머물길 바랍니다. 지금 이 순간이 바로 가장 소중한 순간입니다. 바로 지금 현재를 사십시오. 과거의 모든 일들을 놓아버리십시오. 오늘도 깨어있는 마음으로 당신의 하루가 부처님의 광명으로 빛나길 바랍니다. 이곳은 불교 전문 채널 괴로움은 허구다입니다. 당신의 구독은 이 채널이 법을 전하는 큰 원력이 됩니다.